복된 수요일 아침입니다. 신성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이사야 팔 장 말씀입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나는 이 증언 문서를 밀봉하고 이 가르침을 봉인해서 나의 제자들이 읽지 못하게 하겠다. 주님께서 비록 야곱의 집에서 얼굴을 돌리셔도 나는 주님을 기다리겠다. 나는 주님을 의지하겠다. 내가 여기에 있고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아이들이 여기에 있다. 나와 아이들은 시온산에 계시는 만군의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시는 살아있는 징조와 예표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너에게 말할 것이다. 속살거리며 중얼거리는 신접한 자와 무당에게 물어보아라. 어느 백성이든지 자기들의 신들에게 묻는 것은 당연하다. 산자의 문제에 교훈과 지시를 받으려면 죽은 자에게 물어보아야 한다. 이렇게 말하는 자들은 결코 동트는 것을 못 볼 것이다. 그들은 괴로움과 굶주림으로 이 땅을 헤맬 것이다. 굶주리고 분노한 나머지 위를 쳐다보며 왕과 신들을 저주할 것이다. 그런 다음에 땅을 내려다보겠지만 보이는 것은 다만 고통과 흑암, 무서운 절망뿐일 것이니 마침내 그들은 짙은 흑암 속에 떨어져서 빠져나오지 못할 것이다. 네, 복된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이 주시는 능력으로 또 은혜로 승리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사야 말씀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말씀은 이사야 칠 장, 팔 장의 말씀임, 말씀인데 오늘 말씀, 이스라엘이 큰 위기 속에 빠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모두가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 칠 장은 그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왕 아하스가 나라를 다스릴 때에 시리아 왕 르신이 르말라야의 아들 이스라엘 왕 베가와 함께 예루살렘을 치려고 올라왔지만 이라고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에게 큰 위기가 닥쳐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정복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결코 유다 백성들을 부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위기 상황 가운데에서 이사야가 얼마나 위기감을 느꼈던지 그 아이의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마할랄렐 하스바스나라고 짓게 됩니다. 마할랄렐 하스바스라고 하는 말의 뜻은 이렇습니다. 이제 우리가 곧 공격을 당할 것이다, 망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침략을 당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아이의 이름을 이렇게 지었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급박한 위기 상황이었는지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단어가 팔 장에 등장하는데 그것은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우리가 아주 좋아하는 단어죠. 임마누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뜻입니다. 아주 상반된 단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할랄렐 하스바스 그리고 임마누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모양이 바로 마할랄렐 하스바스 아닙니까? 하루하루가 전쟁 같고 하루하루가 긴장의 연속이고 내 삶이 꽉 막혀 있는 것 같은, 위기감 가운데 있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게 우리 모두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임마누엘을 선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본 말씀이 이사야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에서 이사야는 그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것을 이 다음 세대와 이 아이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 증거와 예표라고 선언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위기, 위기 상황 속에서, 위기 가운데에서 이사야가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실 것이다 라고 선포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도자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 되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우리가 깊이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임마누엘. 우리가 아주 좋아하는 이 단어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말. 이 말이 정말 참뜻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함께 계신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날 때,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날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서 벗어날 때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사야서는 위로의 하나님이 기록되어 있는 책이기도 하지만 심판의 하나님이 기록되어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지와 같아질 것이다 라고 말하는 그런 심한 말을 하는 것이 바로 이사야 선지자의 선언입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시는데 왜 이스라엘이 위기 상황 가운데, 소멸할 위기 가운데 놓이게 되었을까요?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 있을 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말씀이 되는 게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실 것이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신실하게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시대의 교회와 우리의 삶이 말 그대로 마할랄렐 하스바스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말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임마누엘의 삶이 펼쳐지는, 임마누엘의 간증거리들이 넘쳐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명처럼 지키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도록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 그게 참 지혜로운 삶이고 그게 참 복받는 삶이고 그것이야말로 언제나 승리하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삶이 마할랄렐 하스바스 같습니다. 한 치 앞도 알 수 없고 오히려 큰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이 삶 가운데 임마누엘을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하는지 보게 하여 주시고 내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지 돌아보고 회개하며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이 임마누엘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